뭐라고 막 설명을 해줬는데 제가 지금 패딩 입고 있으니까 에어컨 나오고 있지만 난방으로 바꿔줄 수 있다고 얘기해 주셨어요. 그리고 제일 높은 층으로 줬어요. 완전 신난다. 자, 8층 가봅시다. 오, 오, 뒤쪽은 ocean view가 아니죠? 저는 ocean view로 가야 되는데 8층. 아, 여기다. 오. 자, 와, 그냥 정말로 홈페이지에서 본 거랑 똑같죠? 그쵸? 어떻게 홈페이지랑 본 거 똑같지? 이건 뭐야? 아, 뭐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나? 아, 옷장이 이렇게 되어 있구나. 화장실. 이게 화장실인가 봐요. 화장실. 손 씻는데. <laughs> 침대가 바다를 보는 침대는 아니다. 아, 이게 욕조라고? 아, 여기서 씻어야 되는 거야? 그럼 욕조의 개념이 별로 없는데. 우와, 업그레이드 해주셨다고 그랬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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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우와. 이야. 아씨, 카페 괜히 갔네? 뭐 여기서 다 되네요. 여기 테라스에서 앉아가지고 다 되는데? 야, 뭐 나름 나쁘지 않아요. 우와, 좋았어. 오, 이제 샤워를. 욕조가 깨끗할 것 같지가 않아. 사람들이 저기서 샤워할 거니까. 그쵸? 아, 커튼을 사용해주세요. 이야, 바다뷰네요. 비 와요. 낮에 날씨 그렇게 좋다가 비 와요. 비가 많이 오네요. 아, <laughs> 비가 와.
아, 비 오는 바다다. 비 와요. 비가 와요. 비가 오네요. 숙소는 모르겠어요. 좋은지. 그냥 쏘쏘해요. 인테리어 자재들이 고급스럽지가 않아요. 그냥 오피스텔 같은 그런 느낌? 근데 그 바다 view를 보려고 그 돈을 주고 가성비가 썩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다이는 수영장 이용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점도 좋았던 것 같고, 아, 애월 쪽이 숙소가 더 좋은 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안 다녀봐가지고 제가 가성비 숙소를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아, 비 온다. 그러니까 많이는 안 오고 한 이 정도만 내리는 건 좋은 것 같은데. 많이 오지 마라. 자, 맛있는 먹방을 시작을 해봅시다.
내가 할 줄 알마.
네.
정할 줄 알아.
아유, 자꾸 이상한 걸 시키네.
어디?
자, 술 시키고요.
아, 나태주? 저기요. 트로트 가수.
주문했어요.
트로트 가수 젊은 태권도 하는 가수.
와, 이거 맛있겠다. 뭐가 맛있겠다? 어느 나라 말이지?
어? 어, 공주 사람이요.
이게 부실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부실이? 부실이 나오는 갈치? 고등어가 나왔으면 좋았을 건데 이게 안 나왔어. 이거를 어떻게 먹어야 맛있다고 소문이 날까요?
그래도 누가 먹어? 누가 아까 말하는 거.
자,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얘는 기름에 싸서 먹어봐야 돼.
참기름에 짜서. 근데 안 싱싱하다. 싱싱하지가 않네.
모아야 돼.
오늘은 이야, <laughs> 잔이 엄청나게 큰 거예요.
여기저기서 이제 뜯어 모아야 돼. 택시한 거.
엄청나게. 얼음을
나도 이제 많이 줄었더라. 4개월 만에 500.
얼음을 넣고 레몬을 가득 넣어요.
작년에 이거 하면서 근데 갑자기 1월 달부터 한 대도 안 팔리는 거야.
그 다음에
3월 달에. 왔어. 못 받았어, 내가. 자느라고 못 받고.
진을 넣고
나 통화 안 되니까 바로 딴 데 가서 산 사람들이 있더라고. 어? 참 안타깝다.
약간 우러날 때까지 기다리려고요. 우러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우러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이건 초밥이야. 옛날에 제주공항에서 말고기도 팔았는데.
금방 금방 새콤해졌어.
봤어?
금방 새콤.
옛날에는 정말
레몬이 금방 우러나는데
말고기도 팔았어.
맛있다. 회가 싱싱하지가 않아요. 이미 썰어진 거 같고 막 찰지고 맛있다 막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가격이 35,000원?
맞아.
35,000원인 거에 비해서는 회가 싱싱하지가 않아요.
아, 저기세요. 저기 세팅되어 있는 게.
원래 호텔 테라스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밖에 보이면 좋은데 이게 아마 불법으로 달아놓은 거라 통유리로 하고 그러는 거를 못 하나 봐요.
쭉 어디야?
이거 가져오면 돼? 아니면 그냥 세팅하는 거야?
요즘 유튜버 직업을
밥을 조금 깔고 회를 간장과 초밥에 살짝 올리고 와사비 이렇게 올려서 먹으면
끝.
이게 초밥이죠.
아, 왜?
맛있다.
응?
맛있다, 맛있어.
옛날에 누가 그랬어. 먹는 모습만 봐도 복이 막 들어온다고. 응? 그래, 맞아. 그죠? 어,
라면 드릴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라면 먹어? 아니, 거기다 말을 거야. 쌈장 거기다 이렇게 해. 더 맛있어. 응? 대가리만, 딱새우 대가리만 넣고 그냥 딱. 어? 계란도 안 풀고.
요즘 불안해. 막둥이 여자친구 또 생긴다. 내가 바로 막둥이 그게
빨리 국물 먹어요.
뭘 잘해,
김치가 없네. 단무지 좀 달라고 그래. 단무지 좀 달라고 그래. 김치 없으면 단무지 좀 달라고 그래.
밖에 보이면 좋은데 밖에 하나도 안 보여요.
아, 저 양파 먹. 아니, 이건 양배추.
밖에 이런 느낌?
이 카드라고?
네, 이거. 저 단무지하고 양파 좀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아, 단무지 양파요?
아니요, 그거 저기.
백김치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중국집인 줄 알아. 단무지 양파 달라고 그랬어.
응? 아, 꿀지게 잘 먹었다.
아, 이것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어우,
나 까먹고 물도 안 먹었다.
나 추가한 거 계산해야 돼. 라면, 소주, 또 뭐 추가했어? 공깃밥. 어?
여기다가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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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고.
아, 내일은 이제 술을 적당히 먹어야지. 오늘 끝이야, 술은. 저거 해롱해롱하고 육지 가고 있어.
회를 초장에 안 찍어 먹는데 회가 너무 안 싱싱해서 초장에 찍어 먹고 있어요, 지금.
뭐 그거도
극혐이다.
우리가 저렇게 이름 없는 못 갈 때도 있지만 못 가본 데는 저렇게 어떻게 보이겠니? 저번에 약 먹는 데 갔잖아. 그 실랑 같은 애들은 얼마나 위대해 보이겠어. 카라향 포차.
음, 간 진짜 크다.
카페 100
400ml 넘을 것 같아.
이쪽에 앉으시면 됩니다.
꾸준히 오네.
여기 앉는 거.
1.5kg 소주는 와, 여기 이거는 양념? 이거 뭐 있는데?
이게 딱새우 라면이래요. 6,000원이에요. 하나, 둘, 셋. 이 끝이야. 나는 국물만 먹겠죠? 왜냐면 <laughs> 면은 안 먹을 거니까. <laughs> 국물만 먹을 건데. 자, 국물 맛을 봅시다. 맛있나? 아, 라면이다. 신라면이다. 요거 보면 신라면이죠? 신라면이야. 누가 뭐래도 반박할 수 없을걸? 신라면인걸? 아, 칼칼하다. 비가 와요. 여기서 술을 한잔 했는데 저기 위에 불투명이죠? 잘 안 보여. 저기가 불법 개존지. 아, 해가 싱싱하지 않았다. 그냥 고등어를 먹었어야 된다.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 회를 먹었어야 되는데, 아, 실수. 비가 오고 있고, 저기는 대명콘도. 대명콘도. <laughs> 여기 스타벅스였는데 사라졌다. 어젠가 그제. <gasps> 여기 모텔이다. 남자랑 가야 되는데, 모텔은. 아, 그래서 난 모텔을 안 갔죠. 비가 계속 많이 주적주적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돌아가면 멀 것 같아가지고 가로질러, 가로질러. 아, 비 온다, 비 온다. 근데 다행인 건 오늘 6시에서 새벽 1시, 2시까지만 비 오고 내일은 비가 안 와요. 아, 신의 한 수지 않았어요? 신의 한 수? 아, 나는 진짜 날씨 보고 타고났다. 밤에 비 오는 거는 상관없잖아요. 그쵸? 밤엔 비 와도 되지 뭐. 밤엔 비 오라 그래. 아이고! 밤엔 비 오라 그래. 나는 아까 새우튀김 맛있더라. <gasps> 비가 많이 오네. <laughs> 비가 많이 오네. 여기가 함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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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덕 해수욕장. 에휴, 함덕은 여름에 참 좋아요. 여름에 이 숙소가 이 가격이면 와, 이거 미친 가격이지. 이건 나올 수가 없는 가격인데. <laughs> 딱새우. 딱새우 누구랑 처음 먹었을까요? <laughs> 스페인에서 딱새우를 처음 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빠에야에 들어가 있었어. 근데 한국에도 판대요, 제주도에. 그래서 스페인 갔다 와서 먹어봤죠. 맛있더라고요. 딱새우. <laughs> 일하고 주말에 제주도 가고 제주도에서 맛있는 거 먹고 또 올라오고 이렇게 살았는데. 아유. <gasps> 와, 물이 만조다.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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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없어. 건너 건너 건너. 우와, 물이 만조야. 아까 물이 쫙 빠졌는데, 물이 쫙 빠졌었거든요. 에버네셜? 에버네셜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숙소가 넓고 크고 좋지는 않아. <gasps> 물 봐. 물이 꽉 찼잖아. 물이 만조죠. 아까 물 쫙 빠졌는데. 이게 아침에는 물이 만조고 저녁에 물이 들어가나 봐요. 오후쯤. 그러니까 이게 밤에는 꽉 차, 꽉 차. 만조였다가, 야, 지금 몇 시인데 비행기가 움직이냐? 지금 잠깐만, 몇 시야? 잠깐만요. 아이고. 8시 45분인데 아직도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는구나. 내가 보니까 밤에는 만조고 한 점심때쯤부터 물 쭉쭉쭉쭉 빠지기 시작해서 오후에는 해안가가 막 보이는 것 같아요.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숙소 여기도 해변가가 보이니까 여름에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 근데 여름엔 가격이 엄청 비싸질 것 같아요. 지금 한 ocean view가 7만원, 8만원 사이거든요. 근데 대명은 저 안에 구석태기에 들어있어가지고 비싸도 해안가가 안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 유블레스? 여기도 바닷가라 좋기는 해. 근데 아마도 내 생각에는, 와, 진짜 만조다. 물이 꽉 찼네. <gasps> 물이 꽉 찼어. 완전 만조야, 만조. 여기도 비쌀 것 같아요. 아니, 비쌀 수밖에 없지. 암튼 여름에 함덕. 에이, 모르겠다. <laughs> 동서남북 보고 가성비 좋은데. 근데 워낙 함덕해수욕장이 바다가 예쁘다고 소문이 나고 아이들이 놀기에 좋거든요. 수심이 되게 얕아가지고 어른들은 뭐 그렇게 놀기에 좋은 곳은 아니라 아마 가족 단위로 오기에는 여기가 뭐 또 가성비 나쁘지 않은 곳이긴 해요. 연인들이 오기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연인들 상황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중이라. 이제 숙소 들어가서 나는 잘 거예요. 이제 빠바바바. 아, 근데 이제 가서 테라스에서 맥주만 한잔 할 거거든요. 맥주 한잔 하실 건 아니고요. 맥주 한잔 할 거라. 아, 테라스 근데 빗물이 들이치면 어떨지 모르겠어요. 우선 밤바다를 보면서. 헉, 이게 뭐 하는데요? 비프, 와인, 하이볼. <laughs> 난 간다. <laughs> 안녕. 빠바빠바. 나 갈라 그랬는데 노래를 은근 잘 부르네요. 라이브인가? 여태를 볼래다. 너무 다 보여. 노래 잘 부른다. 다 보이는데 너무? 9시 30분부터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가 하기 때문에 우선은 뭐 이 view를 보고 이걸 먹는다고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하지만 뭐 한 잔을 마시고 이제 들어가서, 여기 테라스거든요. 뭐 담배 피는 사람도 담배도 못 피우고 하고 하니까 뭐 썩 좋을 것 같진 않은데 뭐 테라스가 있으니까 뭐 좋긴 하네요. <laughs> 나보고 8층이라 안 된다고 했어요. 아마 떨어지면 죽는 층이라 안 된다고 했을 것 같긴 해요. 자살하러 왔다고 생각하나? <laughs> 아닌데. 삿포로 한 잔 마시고 이제 들어가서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 볼 거예요.